음, 이뻐요. 아이, 좋아, 좋아. 저는 오늘 효림 언니 집에 놀러 왔어요. 가끔씩 주말에 와서 애기도 보고 언니가 자주 맛있는 것도 해주고 언니가 시집 가서 너무 좋아요. 언니! 언니!
아, 나 항상 집에서 이러고 있잖아.
거짓말하지 마!
항상 이렇게 우아하게.
아, 왜 이래, 진짜! 이 머리띠 뭐야!
우아하게.
아니, 방금까지 잠옷을 입고 있다가 내가 이거 찍는다니까!
어, 내가? 내가 언제? <laughs> 내가 언제?
앉으세요, 빨리. 아, 진짜. 야, 낙지볶음. 정갈아주? 안녕. 와, 언니 복순이랑 밥 먹는 것 같다. <laughs> 먹겠습니다. 와, 웬 낙지 볶음? 어? 심술 데도 없는데?
조이야. 짝짝콩, 짝짝콩.
조엔 벌써 연예인이네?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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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응, 조이 책 나왔잖아.
음, 그러니까. 언제 저렇게 컸대?
그니까. 이렇게 하루하루가 다르게 빨리 커.
언니 왜 새벽에 그거 올렸어?
뭐?
사진?
아, 사진?
기사 엄청 났더라.
어.
나는 언니가 나한테 카톡 보냈잖아.
응, 응.
그냥 나한테 쓴 편지 같은 건 줄 알았어.
아, 음,
인스타 올린지 모르고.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해시태그가 이렇게 있더라고. 그래서 보니까 인스타에 올렸더라고.
응.
아, 그때로 돌아가고 싶네, 정말.
그래, 네가 그랬잖아. 언니 술 마셨어? <laughs> 그게 더 웃겨.
아니, 술 마셨네. <laughs>
너무 놀러 가고 싶어.
그게 벌써 4년 전이야?
응. 2017년.
말도 안 돼. 음. 나 그때 서른 살이었어?
응. 너 지금 서른넷이잖아. 4년 전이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말이 돼?
내가 그때 서른넷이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때 언니 아니야.
응, 응,
언니 많이 힘들었구나. <laughs> 지금에 와서 언니, 그때 언니가 좀 이해가 가는 게 진짜 많아. 그러니까 내가 그때 언니잖아.
응.
나이가.
혼자 떠날 수 있겠어, 이제?
어, 나 있을 것 같아.
그치?
어.
아, 너 그 뒤로 거기 갔었잖아.
어디?
필리핀.
그래! 그런, 마, 아씨, 유학이라면 좀 그렇고.
유학 간다고.
단기 어학연수라고 해줄래?
개뿔 무슨 어학연수야 놀다 온 거지.
나 안 놀았어, 언니. 나 진짜 열심히 공부했어. 무슨 소리야.
영어 해봐.
쏘리.
해봐, 또 소리 질러.
저희가 웃음, 웃음이 많아.
아야야야.
언니 닮아가지고.
음, 음. 웃음이 진짜 많아.
어, 너무 순하고.
빨리 둘째도 낳아. 낳고는 싶잖아.
응. 너무 예뻐서.
원래 첫째가 순하면 둘째 빨리 갔는데 수월하게 키워서 첫째가 수월하게 키워서 그리고 둘째가 이제 망나니가 나오면 이제 <laughs> 그런 집 되게 많잖아.
그러고 후회를 하지.
뭔지 알지?
근데 강아지 여섯 마리 키우는 것보다 애 키우는 게 더 쉬워.
응. 그게 아니라 내가 누누이 얘기하잖아. 조이 같은 애가 어딨어. 조이처럼 저렇게 순한 애가 없다니까 진짜로?
생긴 것도 아빠 닮았는데 성격도 아빠 닮는다.
얼마나 다행이냐. <laughs> 우리 지금 둘 다 리본 왕 리본 달고. 얼마 없겠다.
너가 리본 머리띠 했길래 나도 했어.
잘했어. <laughs> 왕 리본 인서트. 도대체 어디서 샀어?
더 큰 것도 있어.
그러지 마 언니 좀. 주세요, 주세요. 빠라바라빠, 빠라바라바라. 지금은 연기 레슨을 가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합니다. 출발! 음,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저희 연습실이에요. 이제 제가 드라마에 들어가게 됐잖아요. 어, 아, 같이 연기 레슨을 같이 함께하는 정, <laughs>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의 파트너 정우 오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연기자 이정우라고 합니다.
오, 목소리 뭐야, 갑자기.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고우리 씨의 연기를 지도하고 있는 액팅 코치 홍승비라고 합니다.
오, 예쁘다!
예, 화장을 하고 올걸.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일단은 우리가 작업을 함에 있어서
그런데 왜 나한테 말을 걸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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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나 그냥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그런 건가?
음, 음,
아니면 정말 너무 내가 마음에 들어서 그런 건가?
음. 음, 음.
그게 되게 궁금할 것 같단 말이지.
자, 여기에서 연기를 함에 있어서의 분석은 절실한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줘야 돼요. 그래야 연기하는데 목표가 명확하게 생겨.